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푹신한 EVA 소재로 편안함은 물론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갖춘 샌들이 반값 할인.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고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남자 슬리퍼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EVA 소재로 제작되어 발이 편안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데일리룩의 찰떡인 이 슬리퍼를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계 일주 수제 가죽쪼리로 시원하고 멋진 여름을 튼튼한 미끄럼 방지 기능에 편안함까지 더했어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남성쪼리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을 위한 액트플러스 얼라인 플러스 플립플랍 쪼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4% 할인된 가격에 발이 편안함까지 책임지는 쪼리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아치스 커플쪼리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 28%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기회를 잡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멋진 여름을